자, 우리가 이제 2차 방정식을 배울 건데, 2차 방정식은 모든 식을 다 좌변으로 넘겼을 때, 그리고 는 0으로 정리가 되어 있을 때, 여기가 2차식이면 그게 2차 방정식이다. 그래서 이제 좌변으로 이항하라는 거야. 좌변으로 이항만 시켜놓으면 돼요. 이렇게 정리하는 거야. 자, 2차 방정식이 맞냐고 물어봤으니까 전부 다 왼쪽으로 이항시켰을 때 2차식이면 2차 방정식이라 했죠. 맞습니다. 자, 얘가 2차 방정식이 되기 위해서 상수 A의 조건을 구하래. 2차 방정식이 되려면 2차가 안 없어지면 돼. AX제곱이 왼쪽으로 넘어가서 지금 식은 정리가 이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요 2차만 둘이 만나서 없어지지만 않으면 돼. 그러니까 4랑 마이너스 A 합쳐서 0만 아니면 되는 거지. A가 뭐가 아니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4가 아니어야겠죠. 자, 이게 해가 맞냐고 물어보는 거 대입해보면 되겠지? 4 마이너스 6 플러스 2는 0이다. 0 맞죠? 해가 맞는 거야. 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정수 중에서 2차 방정식의 해가 맞는 걸 찾으라는 건데, 여기서는 이 안에 들어가는 정수라고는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 다 대입을 해보라는 거야. 자, 그런데 어차피 요거 다음 거에서 방정식 해를 구하는 방법을 설명을 할 거니까 2차 방정식은 구하는 방법이 좀 다양하거든? 근데 기본이 뭐냐면 인수분해야. 지금 여기에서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자면 x로 묶었을 때 x제곱이고 x니까 공통인수가 x잖아. 여기서는 x가 하나 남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1이다. 자, 그럼 이런 개념이야. 이렇게 두 개 곱해서 0이 되는 값을 구하면 되거든? 그러니까 말 그대로 x가 언제 0이 되니? 0이죠. x에도 0 대입하면 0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쪽이 0이 되는 경우는 1이죠. 그래서 사실은 이 문제의 정답은 0과 1인 거야. 그러면 이 셋 중에 0하고 1만 정답으로 쓰면 되겠지. 얘는 대입해봐야 안 나올 거야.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거야. 다음 거 설명을 미리 땡겨서 한 거야. 자, 괄호 안에 있는 숫자가 해라고 돼 있어요. 답이란 얘기잖아. 대입해서 성립하니까 a 값 구해보시면 6입니다. 자, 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1이에요. 또 대입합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3a는 0이라서 a의 값은 0입니다. 자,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2차 방정식은 구조가 이렇게 돼 있어. 자, 지금 x 곱하기 x 플러스 3이 0 된다라고 돼 있는데, 자, 얘네가 0이 되는 경우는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왼쪽이 0인 경우가 있지. 그 다음 두 번째, 오른쪽이 0인 경우가 있죠.
그리고 이제 동시에 0이 될 수도 있는데 이 말을 다 포함해서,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0이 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x가 0일 수도 있고 또는 x가 마이너스 3일 수도 있다. 이런 의미에서 중간에 또는이라는 단어를 붙여요. 이거 귀찮아서 안 쓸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틀려. 지금 2차 방정식 배울 때 x는 0, 중간에 또는을 꼭 붙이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다 x는 마이너스 3을 꼭 써줘야 돼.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 자, 요거는 2차항의 계수가 1이고 해를 저렇게 갖는 방정식을 구하래. 이건 반대로 생각하면 돼. 우리가 x-2, x-4는 0이다. 이런 방정식의 해를 구해라 라고 하면은 이게 0이 되는 값. x-2가 언제 0이 되니? x가 2일 때지. 이런 것처럼 얘가 0 되는 값을 쓰시면 돼요. 중간에 또는 이쪽도 제 0 되는 값은 4가 되겠지. 근데 지금은 반대인 거야. 해를 주어져 놓고 식을 만들으란 얘기야. 이거 공식을 하나 알려줄게. X-알파, x-베타는 0에다가 알파랑 베타 자리에 근을 대입해주면 되는 거야. 이거 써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최고차항 앞에 A. A가 뭐냐면 A는 2차항의 계수 아니면 최고차항의 계수. 그래봐야 2차 계수를 물어보는 거야. 이거를 이렇게 이제 주어져 있는 건데 문제에서 2차항 계수가 1이라고 나와 있어. 요거는 됐고 1이니까. 알파랑 베타가 중요한 건데 지금 이게 알파 베타도 처음 배우잖아. 그러니까 뒤에 나올 거 미리 땡겨서 또 설명해 주는 거야. 알파가 뭐냐면은 우리가 보통 근을 쓸 때 우리가 이제 모르는 문자 설명할 땐 보통 AB로 많이 표시를 하잖아. 근데 AB는 계수로 많이 쓰기 때문에 이게 이제 로만 문자예요. 알파, 베타. AB를 대신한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보통 근을 표현할 때 알파랑 베타를 많이 쓴다는 거. 알파도 이거 잘 써야 돼. 이렇게 써줘야 돼요. 이거 이제 나 학생 때는 이렇게 썼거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좀 안 돼. 이렇게 쓰셔야 되고, 베타도 B랑 비슷한데 좀 꼬리를 길게 써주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근이라는 거야. 그래서 알파랑 베타에다가 요 2하고 4 넣어주면 되는 거야. 공식입니다, 공식. 이거 한번 알고 있으면은 내년까지도 써먹으니까 알고 있어요. 자, 그래서 2차 방정식 푸는 방법 가장 기본적인 거. 첫 번째, 인수분해하고 풀어라. 이거 인수분해 가능하죠. X 곱하기 x에다가 5 곱하기 1이고 이 계산해보면 6x거든. 근데 마이너스 6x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인수분해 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답은 요 0 되는 값 x는 5.
또는 이쪽에 x는 1이지. 이렇게 쓰면 돼. 처음에는 이제 배우고 있는 상황에서는 또는을 계속 붙일 겁니다. 연습 삼아서. 자, 얘도 인수분해 해보면 3x 곱하기 2x에다가 5에 1. 10x, 3x니까 마이너스 오면 마이너스를 여기다 붙여야겠다. 3x 마이너스 5에 2x 플러스 1로. 이게 0 되는 값. 요거는 0 되는 값이 말 그대로 얘가 0 되는 값이니까 요거 이제 1차 방정식으로 풀어주면은 3분의 5. 이번 두 번째는 2x 플러스 1이 0 되는 값이니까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2분의 1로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도 이게 2차 방정식의 근이래. 대입합시다. 1 플러스 2a 마이너스 3a는 0이다 이거야. 이렇게 해서 a 값 구하는 거예요. a는 1이죠. 첫 번째 이제 a는 구했고, 문제에서는 a는 a고, 그러면 이제 2차 방정식이 보통 근이 두 개거든? 2차라서. 근 하나가 여기 있으니까 나머지 한 근이 뭐야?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러면 a의 값을 다시 대입해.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붙이면 되니까 이거하고 이렇게 나오겠죠? 문제에서 나온 근이 얘가 0 되는 값이 마이너스 1이었던 거고, 나머지 근은 요거 0 되는 값 x는 3이 되겠죠. 자, 이번에는 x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 대입해보면 여긴 9, 9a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6은 0이다. 그래서 6a는 24라서 a의 값이 4가 되겠고, 두 번째 a에다 4를 대입하면은 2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6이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전체적으로 다 2로 한 번씩 나눌 수 있거든. 나누면 이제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이 상태에서 인수분해 하셔야 돼요. 그냥 인수분해하면 이게 되게 복잡하게 나와. 그래서 인수분해해서 여기가 0 되는 값 마이너스 3이 이제 여기 근이고, 이거 0 되는 값이 x는 1이죠. 자, 중근을 갖는 걸 표시하래. 이게 중근의 개념을 좀 잠깐 살펴보면은, 봐봐. 우리가 지금 앞에서부터 여기까지 계속 배운 게 인수분해를 했을 때 이런 식으로 괄호가 두 개가 나오면 0 되는 값이 두 개가 나올 수밖에 없잖아. 이 사이에 또는 들어가고, 이래서 두 개거든. 근데 인수분해가 완전 제곱식으로 나오면 괄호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0 되는 값이 1 하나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원래는 답이 두 개인데 1이 중복됐다라 그래서 중근이라고 하는 거거든. 그래서 얘는 무슨 의미를 갖고 있냐? 근이 한 개다. 그리고 인수분해 했을 때는 완전 제곱식으로 나온다. 이게 특징입니다. 그럼 결국에는 인수분해 해보면 x 곱하기 x에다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되겠죠. 완전 제곱식 되지? 그리고 요거 근 구해보면은 3 하나밖에 안 나오지. 이런 게 중근인 거야. 자, 그런 의미에서 이거 한번 풀어봐라. 16은 플러스 4 플러스 4가 되겠죠? 그래서 x 플러스 4의 제곱이 되고 요거 0 되는 값 x는 마이너스 4죠. 중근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중근을 가질 때, 자, 중근을 갖는다는 말은 근이 한 개라는 뜻이고 이 식이 무슨 식이 돼야 되냐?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 이게 특징이야. 근데 우리가 완전 제곱식이 될 때 특징이 어땠었는지는 이미 배웠었거든. 자, 가운데 x의 계수에다가, 이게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x의 계수에 2분의 1 곱하고 제곱을 했을 때 상수항이 나와요. 계산해보면 이거 16이죠. 이런 구조여야 되는 거야. X의 계수에다가 2분의 1 곱하고 제곱했을 때 상수항이 나와야만 완전 제곱식이 된다. 자, 얘도 마찬가지죠. 중근을 갖는다고 돼 있으니까 또 한번 완전 제곱식이 되어야 돼. 자, 그럼 이거는 가운데를 물어봤으니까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 x 곱하기 x에다가 플러스 4면은 완전 제곱식으로 나와야 되니까 똑같은 숫자 곱해서 4 되는 걸 찾아야겠죠. 플러스 2 플러스 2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면은 가운데가 플러스 4x가 나와야 되지. 이렇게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인 경우에서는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4여야 되는 거지. 그럼 a 값은 뭐냐면 마이너스 4하고 플러스 4하고 두 가지가 나올 수 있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뭐래? 양수라 그랬으니까 답이 4인 거죠. 자, 공통의 근을 구하래. 이거는 각자 인수분해해서 답을 구해보면 돼요. 이거는 3 곱하기 2에다가 마이너스 x니까 2x, 3x 하면 마이너스 여기다 붙여야 돼. 그래서 x 마이너스 3 곱하기 x 플러스 2는 0이다. 근을 구해보면 요거 0 되는 값 x는 3 또는 x는 마이너스 2죠. 두 가지가 나왔고, 자, 오른쪽에서는 x 곱하기 x에다가 7, 3, 21 마이너스 10 되려면은 둘 다 마이너스 붙여야겠지. x 마이너스 7하고 x 마이너스 3이 0 되는 값. 각자 0 되는 값 계산해보면 7 또는 3이 되겠죠. 자, 그럼 공통근이 뭐야? 겹치는 거. 3이 되겠지. 답을 3이라고 쓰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방법이야. 2차 방정식의 두 번째 풀이 방법. 첫 번째는 인수분해에서 구하는 방법이었었고, 두 번째 방법은 제곱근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야. 제곱근 성질이 뭐였었냐면, 자, x제곱에 7이라고 칩시다. 뭘 제곱해야 7이 되냐? 그런 게 없어서 만든 게 뭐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이죠. 이거야 그냥.
2차식, 그러니까 얘도 이제 굳이 설명하자면 2차 방정식이거든. 2차식은 맞으니까. 그래서 앞에서 제곱근 성질을 배웠던 대로 풀이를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괄호 전체를 제곱해서 5가 나왔대. 뭐를 제곱해야 5가 나오냐? x-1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다. 루트 5다. 이렇게 보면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1만 넘어가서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다 라고 대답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괄호의 제곱이 제곱해서 뭐 제곱해서 5가 되는지 요것만 이해해주면 되는 거야. 넘겨주면 답이 이렇게 나와요. 얘는 아시겠지만 1 플러스 루트 1 마이너스 루트 답이 두 개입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제곱 앞에 아무것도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걸 나눠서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제곱 앞에 아무것도 없어야 돼. 있으면 계산이 안 돼. 자, 뭘 제곱해야 4분의 3이 되냐? 그러면 x-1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분의 3이 되겠지. 자, 근데 우리가 제곱근의 성질이 특징이 뭐냐면은 분자 분모에 따로따로 루트를 표시할 수 있어. 그럼 루트 4는 얼마지? 2죠. 그래서 이렇게 표시하시면 되고 x는 마이너스를 넘어가서 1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다. 이렇게 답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거는 가능하면 통분을 해서 2분의 2잖아? 이렇게 써주는 표현이 조금 더 익숙할 거야. 이런 게 더 훨씬 더 많이 나올 거야. 어쨌든 답은 이건데 이런 형식으로도 많이 나올 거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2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 첫 번째는 인수분해하는 방법이 있었고, 두 번째는 제곱근 성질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었고, 자, 지금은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이건데, 사실은 3번 설명을 위해서 2번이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두 개 같다고 봐도 돼, 그냥. 자, 한번 볼게요. 지금 첫 번째는 일단 이 문제 풀이 내용이 아니라 2차 방정식 이런 형태로 고치래. 그러니까 이게 무슨 표시냐면 왼쪽을 완전제곱식으로 만들으라는 거야. 자, 그러면 왼쪽이 지금 현재 완전제곱식입니까? 아니거든. 이거를 억지로 완전제곱식을 만들 건데 그 기준이 있어. 아, 2차식이랑 1차식을 기준으로 해서 완전제곱식을 만드는 거야. 상수항은 뭐가 되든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얘네 기준으로 x제곱 플러스 2x를 기준으로 완전제곱식을 만드는데, 우리가 앞에서 배웠었지. 앞에 유형에서. 지금 이 상태에서 상수항이 없다고 생각하고 완전제곱식이 되려면 이 상수항은 어떤 숫자가 와야 됐었지? X의 계수에다가 2분의 1 곱하고 제곱한 거, 이게 나와야 됐었지. 플러스 1이야. 자, 그럼 한번 생각해봐. 지금 여기 이 문제 식에 여기 보면 플러스 1이 있어? 없거든? 내 맘대로 지금 필요해서 만든 거잖아. 이렇게 막 해도 돼요? 안 되거든. 원래 식이랑 달라지면 안 돼. 그래서 플러스 1하고 마이너스 1을 같이 넣어줘. 이렇게.
이걸 왜 넣는 거야, 이거? 내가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플러스 1이 필요했었던 거고, 원래 식과 변하면 안 되니까 마이너스 1을 같이 넣는 거야. 왜냐면 이거 계산 0이니까. 그지? 그래서 이렇게 필요한 숫자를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 그럼 여기 완전 제곱식 인수분해 해보면 x 곱하기 x에 플러스 1 플러스 1 인수분해 되죠. 그래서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인수분해 할 수 있고, 남는 부분만 저쪽으로 넘기면 되는 거야. 이렇게. 됐지? 여기 완전 제곱식을 억지로 만드는 게 조금 불편해서 어려울 거야, 이게. 근데 이게 익숙해져야 돼. 자, 그래서 여기까지 했어. 그 다음부터는 요 성질대로 푸는 거야. 자, 뭐를 제곱해야 5가 됩니까? x 플러스 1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죠. 제곱해서 5 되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다. 이거를 지금 우리가 할 거야. 근데 문제에서는 이걸로 고치라 그랬잖아. 이 문제는 하다 마른 거야. 여기까지만. 이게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해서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됐고, 요거 넘어가면 는 5죠. 여기까지만 정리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 문제도 끝까지 다 푸는 게 아니라 저기까지 한번 정리해봐, 이런 문제도 있어요. 자, 이 문제도 마찬가지 저런 형태로 고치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다른 문제랑 다른 게 뭐냐. 어쨌든 여기도 x제곱이랑 x를 기준으로 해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야 되거든. 근데 아까 문제랑 다른 게 뭐냐면 x제곱 앞에 2가 있다는 거지. 자, 여기는 무조건 1이어야 돼. 그래야 완전 제곱식 계산하기가 좀 편해. 그래서 2로 전체 다 나눕니다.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가 되고요. 자, 요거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 거야. 자, 그러면 마이너스 2에다가 2분의 1 곱하고 제곱한 숫자가 필요해. 이게 플러스 1이죠. 플러스 1을 내 맘대로 만들었어. 동시에 같이 마이너스 1도 같이 써주는 거야. 그리고 마이너스 4 원래 있던 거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인수분해 해보면 x, 자, 요게 x 곱하기 x에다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래야 마이너스 2x 나오니까. 그래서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고, 요거는 합쳐서 반대쪽으로 넘깁니다. 그러니까 요까지만 써주면 돼요. 자, 다음 문제는 이제 이거를 진짜 풀어보는 거야. 자, 얘를 한번 풀어보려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x제곱이랑 x를 기준으로 만드는 거야. 자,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서 여기 지금 6이니까 6에다가 2분의 1 곱하고 제곱하면 플러스 9죠? 플러스 9 동시에 마이너스 9까지 같이 했을 때 요거 인수분해 해보면, 자, 이게 x 곱하기 x에다가 플러스 3 플러스 3 되지? 그래서 x 플러스 3의 제곱이 되고, 요거는 12니까 넘겨서 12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 어떻게 풀어요? 뭐를 제곱해서 12가 됐냐? x 플러스 3은 제곱해서 12 되는 게 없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래서 넘겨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3이고, 중요한 거는 12는 소인수분해가 또 되지? 2제곱 곱하기 3이었었잖아. 요거 밖으로 끄집어내면 2루트 3이 되겠죠. 요까지 정리해줘야 돼.
자, x제곱 앞에 2가 있어요. 전체를 2로 나눕니다. 여기서부터 시작. 자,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 마이너스 4에 대한 상수항. 이거 제곱하면은 플러스 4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플러스 4랑 동시에 마이너스 4도 같이 써주는 거야. 그리고 인수분해 해보면 x 곱하기 x에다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그렇게 해야지 마이너스 4x가 되지. 그래서 요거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으로 쓸 수 있고, 요거는 계산하면 6, 마이너스 6 넘어가면 는 6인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곱해서 6 되는 거 x 마이너스 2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죠. X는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다. 자, 인수분해 통해서 2차 방정식 근을 구하는 방법을 배웠고, 자, 두 번째는 제곱근 성질. 그리고 그거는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방법을 이용해서 근을 구하는 것 때문에 쓰는 거다. 그리고 나서 이 완전 제곱식 하는 것도 귀찮다 싶어가지고 아예 그냥 공식을 만들어 버렸어. 그게 뭐냐면은 유명한 근의 공식이야. 근의 공식이 뭐냐면 2차 방정식에서 이렇게 근이 나와 있다고 칩시다. 2차 방정식이 나와 있다고 칩시다. Ax제곱, bx, c가 나와 있었을 때 계수들로 공식을 만들어 놓은 거야. 그래서 이것만 외우고 계시면 2차 방정식의 근을 쉽게 구할 수가 있는 거지. 1번, 2번, 3번 다 필요 없어요. 4번이면 끝나요, 이제. 굉장히 많이 쓸 거야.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4ac 근의 공식 다 외웠다.
자, 그러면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해서 근의 공식 머릿속에 그냥 딱 넣으시면 그냥 노래대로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요. 저게 되게 복잡한 식이거든? 근데 저게 그냥 딱 이렇게 외워지게 돼 있어. 참 신기해, 그지? 만든 사람들. 자, 일단 이제 근의 공식을 외운 상태에서 2차 방정식이 나와 있을 때 A가 뭐고 B가 뭐고 C가 뭔지를 알아야 되거든. 말 그대로 X와 X제곱 앞에 있는 게 A, X 앞에 있는 게 B, 그리고 상수항이 C라고 생각하면 돼. 네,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어떻게 하냐면 전개를 해. 이거 하나씩 전개하면은 플러스 X 마이너스 12. 그리고 다 왼쪽으로 넘어오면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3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5다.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하고 나서 a, b, c를 따지라는 거야. a는 3, b는 1, c는 마이너스 15인 거지. 자, 지금 현재 a가 2고 b는 마이너스 5, c는 1이야. 근의 공식 한번 써볼게.
이거 한번 써볼래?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하면 외울 수 있는 거야. 여기에다가 이제 대입하면 돼. A는 2죠. B는 마이너스 5고요. B제곱하면 25고 4ac면은 4 곱하기 a 곱하기 c거든. 그럼 마이너스 8이야. 그럼 계산하면 얼마냐면 4분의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7이 되는 거지. 자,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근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지만 하나는 4분의 5 플러스 루트 17인 거고 또 다른 하나는 4분의 5 마이너스 루트 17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 두 개가 섞여 있는 거야. 자, 169번도 마찬가지로 A는 2고 B는 4고 C는 마이너스 3이야. 자, 근의 공식 한 번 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럼 여기서 a가 2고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4, b제곱은 16, 마이너스 4ac면 8, 24지. 그러니까 플러스 24가 되겠죠. 그럼 계산해보면 4분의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0이 되는 거거든. 자, 요까지는 다 했을 거야. 그 다음 어떻게 해줘야 되냐? 지금 여기서 빼먹은 게 하나가 뭐가 있냐면 루트 40은 소인수분해에서 제곱인 거 끄집어내면 2루트 10 나오거든. 이렇게 되는데 지금 보시면 이게 분수에서 이쪽 이쪽이 동시에 4, 2, 4가 동시에 나눌 수 있는 게 2잖아. 이걸 동시에 나눌 수가 있어. 2로 나누면 여기 2 되고 여기 2 되는 거야. 이렇게까지 정리해줘야 돼. 자, 이 문제랑 그러니까 방금 옆에 있던 거랑 지금 이 문제랑 다른 점이 뭐냐면 x의 계수가 이 문제는 짝수라는 거야. X의 계수가 이 문제처럼 짝수로 나오면 이렇게 꼭 약분을 해야 되는 상황이 꼭 옵니다. 그래서 그게 귀찮아가지고 공식을 짝수의 근의 공식을 또 하나 만든 게 있어. 그 위에 보면 공식이 두 개거든. 근데 저는 과감하게 그거 외우지 말라고요. 오히려 헷갈려하는 애들도 있거든. 근데 만약에 관심 있고 난 좀 편하게 하고 싶어. 그러면 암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비추. 자, 이것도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A는 1이고 B는 마이너스 5야. C는 2고요. 자, 근의 공식 한 번 더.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A가 1이고 B는 마이너스 5야. B제곱은 25겠고요. 4 곱하기 A 곱하기 C니까 마이너스 8이죠. 마이너스 8이면 이거 계산했을 때 17이 나오겠지. 이게 이제 근이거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비교하는 거야. 얘가 A가 되겠죠? 여기 이제 B가 되겠죠.
자, 이것도 한 번 더. A는 2고요. B는 마이너스 3이고 C는 P입니다. 여기서 근의 공식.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4ac 했을 때 a가 2니까 여기는 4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b면 여기는 3이고 b제곱은 9, 그다음 마이너스 4ac인데 이렇게 둘이 곱하면 2p거든? 마이너스 4까지 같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8p야. 일단 이렇게 둬봐. 이렇게 해서 답이랑 비교해보면 얘는 q가 되겠죠? q는 바로 나왔고, 그 다음에 9 마이너스 8p가 이제 41이 되겠지. 요거 이제 계산하면 돼. 9 넘어가면은 32가 되겠지. P는 마이너스 3입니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자, 지금 복잡한 2차 방정식의 풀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우리가 계수에 분수가 있으면은 우리 방정식 많이 풀어봤잖아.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하죠. 최소 공배수 곱하면 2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이다. 일단 이렇게 정리해놓고 보는 거야. 자, 그 다음에 파악해야 될 거. 방법은 두 개입니다. 첫 번째, 인수분해가 되는지를 보세요. 인수분해가 되나 하고 이제 봤더니 2x 곱하기 x에다가 6이네. 6이면은 3, 2? 안 되네. 그지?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지. 인수분해가 되면 그렇게 해서 이제 풀면 되는 거고, 혹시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된다. 그러면 중간에 왜 제곱근 성질, 완전제곱식 하는 거 다 쌩까고 바로 근의 공식으로 가세요. 이게 왜 그렇게 하는 거냐면 중간에 2번, 3번 설명은 근의 공식을 위한 이 전초전인 거야. 그래서 다 필요 없어. 이 둘 중에 하나야. 인수분해 안 돼? 오케이. 근의 공식 바로 이렇게 가는 거야. 자, A는 2죠? B는 마이너스 3이죠? C는 마이너스 6이죠. 그래서 근의 공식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b제곱은 9, 그다음에 마이너스 4 a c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48, 여기까지 계산하면 57이 되겠지. 그래서 요게 정답. 자, 이것처럼 계수가 소수일 때는 10이나 100이나 1000을 곱하죠. 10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12 정리했고, 인수분해 되나 봅시다. X 곱하기 x에다가 4 곱하기 3 하면은 7x 나오지. 다만 이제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써주면은 인수분해 했으니까 근의 공식까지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0 되는 값 4, 또는 좀 0 되는 값 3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뭐 계수가 이제 분수이 뭐 다 섞여 있는 것 같은데, 분모의 최소 공배수 6을 곱하면은 3x제곱, 여기 이제 6 곱하면 2 남죠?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x, 여기는 마이너스 6까지.
정리해보면 x제곱 플러스 2x 빼기 6은 0이다 까지 나옵니다. 정리하고 그 다음에 판단하는 거야. 인수분해가 되면 하시면 되고 안 되면 근의 공식. 근데 얘는 인수분해 안 됩니다. 근의 공식. X는 2a분의 a 현재 1이죠. 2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 a는 1이고 c는 마이너스 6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정리해보면은 24에다가 4니까 28이지. 이렇게 정리가 되고 이 문제 특성상 x계수가 짝수면은 꼭 이게 약분이 꼭 된다 그랬었지. 해보면 28은 소인수분해 보면 2루트 7 나올 거예요. 그럼 약분하면은 다 1 돼버리지. 그래서 분모 쓸 필요가 없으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입니다. 이게 정답.